네, 어, 나노메딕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나노메딕스를 보유를 하시고 계셨던 분들은 조금 놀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변동성이 굉장히 이제 커지는 모습입니다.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었고 회사 측에서도 이제 적극적인 대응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변동성이 좀 커진 어, 관련된 논란 내용 관련해서 좀 꼼꼼하게 네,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나노메딕스는 이제 그래핀 테마주죠. 그러니까 스탠다드 그래핀의 이제 그 전환사채에 투자하면서 그래핀 테마주로 어, 부각이 됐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그래핀 관련해서도 많이 좀 올려드린 적이 있고요. 꿈의 신소재라고 하죠. 어, 근데 이제 예전에 나노메딕스가 그 미국의 수처리 업체예요. 어, 미국의 수처리, 수처리 업체인 그 미고, 미고라는 기업이 있는데, 어, 미고의 그 쉘가스 오염수 처리를 위해 그래핀 필터 등을 비롯한 수처리 설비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합니다. 말은 좀 긴데 미고의 수주를 따냈다 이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게 그 사 년간 일천억 원이 수주가 보장이 됐었던 계약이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그 나노메딕스 측에서는 굉장히 큰 금액이죠. 왜냐면 나노메딕스가 그 재무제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년 매출이 삼백억에서 사백억 정도 나옵니다. 근데 이제 사 년간 천억이 그것도 보장 금액이라고 하니까 이게 굉장히 호재로 좀 많이 작용을 했었어요. 근데 어, 어제부터 이제 내용이 제기된 게 기술 및 계약 대상의 실체가 불분명하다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이 미고라는 기업에 대한 의심이 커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고의 이제 미국 법인 사무실 입주 건물에는 실제로 미고가 입주해 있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었고, 미고의 회사 규모가 사 년간 천억을 지불할 만큼 크지 않다는 평가예요. 실제로 이제 미고의 자본금이 팔십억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본금이 보시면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사 년간 천억 원을 무리 없이 줄 수 있을지, 이런 지불 능력, 이런 부분에 대한 의심이 피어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측은 적극적으로 해명을 합니다. 이 미고라는 기업은 이 년간 검증을 했다는 거예요. 다양한 방법으로 검증을 했다고 밝혔어요. 구체적으로 물론 검증 방법이 나와 있진 않아요. 근데 앞으로 나올 수도 있죠. 그리고 미고는 그 미국 장성들이 임원으로 있는 컨설팅 업체 스텔라 솔루션과 함께 일하고 있다라고 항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체가 분명히 있는 회사다라는 거고, 두 번째, 사 년간 천억 원을 줄 수 있느냐 이 부분인데, 어, 계약기간 사 년 공사대금 천억 같은 경우 미고가 나노메딕스에 지불하는 건 맞지만 그 자금의 원천은 미고의 발주를 낸 고객사들로부터 나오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건 반대로 말하면 미고에 발주를 낸 고객사들로부터 미고가 돈을 받지 못하면 나노메딕스가 받는 돈도 불투명해진다. 이 얘기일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어쨌든 사측에서는 그 발주 금액은 매년 확대되는 시장 규모를 감안할 때는 과도하지 않은 액수다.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감내할 수 있으니까 걱정 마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플랜트 수주 비용 삼십만 달러 중에 절반은 이미 납입 완료를 했다. 그래서 일억 칠천만 원 정도는 이미 납입 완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실체 있는 계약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시장 예상보다는 미고의 기업 규모가 작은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있는 논란이 이제 그래핀 필터입니다. 지금 나노메딕스가 계속해서 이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은 어, 그래핀 필터예요. 근데 이게 어떤 의심이냐면 기존의 그 활성탄소 필터보다 강점이 있느냐는 거거든요. 이 활성탄소 필터라는 것은 그 상수도 정수법의 하나로서 냄새, 색, 그 다음에 방사성 물질 이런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 활성탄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초미세 먼지 입자도 걸러내고 유해가스도 제거가 가능해요. 근데 사측에서는 그 그래핀 필터가 확실히 진일보한 정화 필터이기 때문에 어, 기존 활성탄소 필터보다는 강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미국 셰일가스 업체들이 활성, 활성탄소 필터를 사용하고 있지만 많은 양의 모래가 필요하고 또 필터 교체 주기가 짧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 그래핀 필터 같은 경우에는 교체 주기가 활성탄소 필터보다는 길다는 거죠. 그래서 유지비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절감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핀 필터가 이제 실제로 그 경제성이 있는 것이냐, 이제 그에 대한 부분도 좀 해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사실 그 나노메딕스의 기업 가치가 어떻냐, 이 부분에 대한 논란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나노메딕스의 기업 가치는 현재 이제 주요 주주로 있는 스탠다드 그래핀의 가치입니다. 결국은 나노메딕스에 대한 평가는 어, 이 스탠다드 그래핀에 대한 평가로 갈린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 라고 봐야겠죠. 근데 이 스탠다드그래핀 같은 경우에는 어, 십 년 이상 그래핀 기술을 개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이제 그래핀 기술이 그 실제로 상용화가 된다, 그리고 꿈의 신소재다 막 이러면서 시장의 이슈가 많이 되고 있지만, 십 년 전에는 그래핀에 대한 존재 개념 자체도 거의 없었어요. 근데 그때부터 그래핀 기술을 개발했다고 하니까 어, 분명히 이제 다른 그래핀 업체보다는 기술력이 있다라고 어, 시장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나노 분야에서 국제 표준 전문위원도 스탠다드 그래핀의 높은 기술력을 인정을 했고요. 카이스트 교수도 스탠다드 그래핀의 대량 생산 능력을 인정을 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그 대외적으로도 좀 인정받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 스탠다드 그래핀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스탠다드 그래핀의 이 대 주주에서 거의 최대 주주까지 올라오는 나노메딕스의 가치도 절대 무시할 수는 없다라는 것은 분명해요. 그 그래핀에 대한 설명은 제가 여러 번 드렸지만 휠 수 있고 투명하고 강하고 전류도 잘 통하고 아이티 소재로 활용될 그런 소지가 너무 무궁무진해요. 하지만 어, 그래핀에 흐르는 전류를 통제하기가 좀 어렵고 또 대량 생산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이 스탠다드그래핀 같은 경우에는 이 대량 생산 부분에도 어느 정도의 기술력을 갖춘 것으로 시장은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스탠다드 그래핀을 계속해서 주목하게 한다라고 보여져요. 물론 지금 글로벌, 글로벌 그래핀 시장 자체가 성장 초기 단계입니다. 아직은 각 업체에 대한 기술력 분석이 제대로 이루어지긴 힘들어요. 현재 글로벌 그래핀 시장 규모는 삼천억에서 사천억 수준이에요. 작은 규모죠. 향후 오 년 뒤 일조 원 이상까지 성장할 것으로 봅니다. 그때 가서는 그래핀 업체들의 순위라든지 경쟁력 좀 자세하게 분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당장은 지금 당장은 그래핀 관련주의 가치가 어떻다고 딱 한마디로 말하기는 좀 어렵다. 네. 이 정도로 보셔야겠죠. 어, 그래서 지금 주가를 보시면은 어, 초반에 이제 급락을 했다가 사측이 해명을 하면서 회복이 됐었는데 지금 다시 한번 주가가 조금 빠지는 그 정도의 모습이에요. 이게 도지가 발생했기 때문에 도지 발생은 변동성이 앞으로 커질 수 있다는 걸 의미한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그 논란에 대해서 사측은 이제 소송까지도 검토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밝히고 있어요. 굉장히 강경 대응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의해서 사측이 다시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시장이 어, 이게 뭔가 의심스러운 소리가 나왔다는 것은 조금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지, 그 부분은 앞으로 사측이 취할 과정, 그리고 보여줘야 될 증명할 수 있는 그런 분야, 이 부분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어쨌든 이번에 나노메딕스 관련해서 이제 계약 관련된 미고에 대한 실체부터 시작해서 여러가지 불확실성이 부각된 것은 맞지만, 나노메딕스의 스탠다드 그래핀의 경우는 그래핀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기업인 것도 또한 분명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노이즈 때문에 주가가 당분간 조금 더 흔들릴 수 있다라고 봅니다만, 그래핀 시장이 개화할 때 국일제지와 함께 그래핀 시장을 어느 정도 선도해 나갈 수 있는 기업이다 라는 판단도 드니까요. 네, 이런 부분들 함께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